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또 딸미가 왔습니다. 오물오물 풀 먹는 동물. 지금까지 여러 동물을 우리가 봤어요. 그 동물들이 우리 지구에 어디에 살고 있는지 오늘은 그 친구들의 집을 알아보겠습니다. 동물들이 원래 살던 곳은 어디일까? 지금까지 만난 풀 먹는 동물들의 고향은 어디인지 지도에서 찾아보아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아시아에는 쌍봉낙타, 자이언트 판다, 레서 판다, 코끼리, 아시아 코끼리, 무플론. 아프리카에는 얼룩말, 기린, 코뿔소, 흰 코뿔소. 코끼리, 아시아 코끼리. 아시아의 인도, 네팔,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등. 기린, 서아프리카의 차드, 남아프리카 공화국, 자이언트 판다, 중국 쓰촨성 지방과 티베트의 고산지대, 레서 판다, 미얀마, 부탄, 네팔, 인도, 쌍봉낙타, 몽골의 고비 사막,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등. 얼룩말, 사하라 사막 남쪽의 아프리카, 코뿔소, 흰 코뿔소, 아프리카 남부, 무플론, 이라크 북부와 동부, 이란과 아르메니아 북서부. 알면 알수록 다양한 풀 먹는 동물들. 동물원에는 더 다양한 풀 먹는 동물들이 있어요. 미처 소개하지 못한 동물 친구들을 만나보아요. 두 발가락 나무 늘보. 중남미에 살며 나뭇잎, 과일 등을 먹는다. 바위 너구리. 아프리카와 아라비아 반도에 살며 풀, 나뭇잎, 새싹, 과일 등을 먹는다.
카피바라, 남아메리카에 살며 과일, 건초, 수생식물 식물 등을 먹는다. 검은꼬리 프레리도그, 북아메리카에 살며 과일과 나뭇잎 등을 먹는다. 붉은 목 왈라비, 오스트레일리아에 살며 풀, 열매, 나뭇잎 등을 먹는다. 설가타 육지 거북, 중앙 아프리카의 사막에 살며 오이, 당근, 풀 등을 먹는다. 엘더브라 육지 거북, 아프리카 엘더브라 제도에 살며 긴 목으로 높이 매달린 나뭇잎을 먹는다. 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풀 먹는 동물들이 참 많이 있었네요. 어린이 여러분, 사라지는 동물들을 우리가 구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지구를 아프게 하면 안 됩니다. 지구를 아프게 하지 않는 어린이들이 되시기를 또또 할미는 소망해 봅니다. 안녕. 다음엔 더 재밌는 이야기, 다양한 이야기로 우리 어린이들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